Bottom에 보여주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걸렸나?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본인이 정답인 것처럼 얘기해.
마무리.
내가 bottom 가서 얘네가 온 거 아니야 이 양반아. 오브젝트는 잘 못해도 롤은 잘하긴 해 너보다. 아니 본인이 정답인 것 마냥 게임하면 안 된다니까. 패치된 지 좀 됐어요 이거. 뭐야 이거.
러
포격 준비 완료.
헤카림 밀키는 맞돌이지?
뒤돌아보지 마.
씨에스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괜찮긴 한데? 아 씨발.
적을 처
근데 이건 해야 돼. 이거는 애들이 와가지고 이거는 씩씩하게 해줬어야 됐어요.
힘이 솟구치는
예? 아, 이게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치로 두들겨라.
아 제이스를 너무 안 했나? 그래 그거는 안 되지. 난 버티는 게 아니라 난 이겨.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포격 준비 완료. 동력 공격.
제압되었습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어. 한다.
예?
어쨌든 내가 지금 먼저 보냈다, 에? 아니, 어쨌든 내가 지금 먼저 보냈잖아. 인정? 슬그머니 한번. 아트 노플이라서 이거 진짜 잡는데, 너?
넘치는군. 짜릿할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죽는다니까, 그거? 어, 뭐야, 이 새끼, 이거. 아, 씨발, 이건 맞는 각이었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시간이 좀 있으면은 많이 좋은 매치업들인 것 같은데. 와, 이 새끼 도란 팔고 그냥 올렸네, 이거. 근데 어차피 전 난입이라 가지고 저게 크게, 나 요음도 뜬 타이밍이라.
맞서 싸울 때다.
전장의 화신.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이게 뭐니, 이거? 이건 진짜 못 나갈 것 같은데요?
실패란 없다.
예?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미꾸라지가, 미꾸라지 같은 허리 돌림으로 다 제꼈죠, 어쨌든? 잡았는데요, 이거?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빛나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야, 땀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 새끼 봐라. 요놈 봐라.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을
그냥 쟤 잡고 죽겠다는 건데? 원래는 신발 업글 했을 것 같은데 이 판은 그냥 빨리 그냥 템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씨발, 애들 다 여기 있었네. 어, 무서운 놈들이네, 이거 아주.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실패란 없다.
아, 근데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씨발, 나 들어가는 거 봤나?
제압되었습니다.
야, 유미 저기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입니다.
사일러스 어딨지, 이 새끼?
더블 킬.
사일러스 하는 애들은 보통 이런 데 집 안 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집 안 갈 것 같더라. 이런 애들은 집 안 가요. 아까 나한테 했던 애, 했던 행동 보면은 집을 갈 애가 아니었어요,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유나라 씩씩하네, 이 친구. 어우, 좋다, 너. 여기잖아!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약함을 잘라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더블 킬.
끌던가, 끌던가. 깡통.
마무리.
삼, 이, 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마무리.
캐리. 아, 좀 못하겠다. 아, 그래? 이거 한번 다, 다시 다는 한번 테스트 좀 해봐야겠는데?
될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해.
여기까지.
모든 걸 걸고 가문의 유산을
한 번 더 긁고? 오케이. Not bad.
내 가장 큰 힘이자
이 경험치 안 먹고 딱 집 가면 베스트일 것 같은데요, 이거?
나의 나
죽진 않은가?
형편없군.
자, 여기서 집을 갑시다, 이제.
눈동자 속의 동물, 훈련 속의 용암, 마음속
원래 레넥이 좀 많이 유리하죠? 이 구도는. 좀 유리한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많이 유리한 편이지.
살아서 내일을 맞이하는 반드시
이거 봐, 딜교 당하는 거 봐, 이거, 씨발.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 피의 대가지.
레넥이 높, 높은 확률로 집을 안 갔을 것 같단 말이지? 집을 안 갔을 것 같아가지고, 그럼 집 찍죠?
신뢰 쟁취하는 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자리를
아, 역시 집을 안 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넥 궁 없어가지고 이번 턴에 딱 쇼 치면 딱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좀 궁 좀 진작 써주면 안 돼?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이거 너네가 좀 해줘야 된다 이제.
가문의
아, 저 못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아리가 근데 좀 씩씩하게 좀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잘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지켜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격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한번 깰 수 있나 이거? 미드 깨면은 그래도 좀 괜찮긴 한데?
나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좀 괜찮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비볐다 이 정도면은.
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근데 궁이 아직도 있네. 야, 근데 카직스 레넥이 미드에 가서 궁을 썼나 보네.
더블 킬.
이걸 죽어주는 거 보니까.
신뢰
다 비빈 거 같은데?
모래알처럼 내 손에 빠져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걸 걸고 가문의 유산을 지키 날 찾았나?
음, 뭐 각이 안 나.
잠시만.
어우, good. 근데 bottom에 보여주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걸렸나?
살아서 내일을 맞이하겠어. 반드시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본인이 정답인 것처럼 얘기해.
마무리.
내가 bottom 가서 얘네가 온 거 아니야 이 양반아.
오브젝트는 잘 못해도 롤은 잘하긴 해, 너보다. 아니, 본인이 정답인 것 마냥 게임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내가 bottom을 가져서 얘네가 살짝이라도 늦게 온 거지. 반대로 말하면 얘네가 너도 내 말 들어줄 수 있었잖아, 이 녀석아. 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풀 타긴 했어야 됐어.
더블
얘 살릴만 하지 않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할만하지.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안 죽긴 해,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암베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암베사지.
더블 킬.
게임 이기기에는 확실히 레넥보다 암베사가 훨씬 좋은 느낌이긴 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내가 느끼기에. 너무 좋다?